안녕하세요. 한미약품입니다. 최근 1개월 내 누적 순매수 형태를 보면 개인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할 것 없이 매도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다. 거래량 자체도 눈에 띄는 어떤 수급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기관과 또 외국인이 매수에 참여를 해주는 부분이 중요해 보이고요. 일봉에서 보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한번 꺾였죠. 이렇게 꺾였죠. 캔들을 크게 해서 보면 음봉이 이렇게 3개 연속 떨어지다가 양봉이 팽이형으로 들어왔는데 조금 더 수급이 들어오면서 위쪽에 음봉을 좀 더 감싸는 형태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은 그러지 못하고 보합으로 마무리됐고, 월요일 캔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양봉이 들어오면서 이쪽에 음봉을 좀 감싸는 형태, 그런 형태가 나오면 이렇게 매도 이렇게 위쪽으로 조금 방향을 잡으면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 있는 흐름으로 일단 말씀을 좀 드려보는데, 월요일에 이런 캔들 흐름이 아니라 밑으로 이런 식으로 아니면 십자가 형태 그런 형태로 좀 나온다면 하방으로 조금 더 열어놓고 봐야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다시 좀 크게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하방으로 좀 더 하락이 있다라면 28만원을 무너뜨렸을 때 밑쪽으로 26만 5천원과 24만 9천원, 여기에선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4만 9천원까지 떨어져도 그래도 여기 하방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위쪽으로 다시 한번 눈치 보며 매진 조금 조금씩 높여가는 형태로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24만 9천원에서 지지받으면 그래도 긍정적이다. 26만 5천원은 더욱 긍정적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말씀드린 가격에서 지지받는다면 위쪽으로 이전에 여기 32만원, 31만 8천원 여기서 지금 계속 밀리고 있죠. 여기가 우선 올라오면 팔자 분위기가 있으니까 1차적인 가격대는 31만 8천원, 여기를 우선 목표가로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를 뛰어넘는 흐름이 나온다면 저는 33만 7천원과 35만원까지 도전해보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봉에서 조금 더 길게, 긴 관점으로 크게 보면 이렇게 누르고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서는 이렇게 받아주고 있고, 여기서 지지받고 지지받고 지지받고, 그럼 하단 심리 때는 21만 9천원이니까 21만 9천원이 무너지면 비중 축소나 매도도 고민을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하지만 지지받는다면 여기 추세선을 넘어섰을 때 현재 그 미국 FDA 승인과 관련해서 여러 증권사의 목표가 상향 그리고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물론 저는 그런 신약과 관련된 그 이슈가 없었더라면 현재 작년보다 실적은 좋지만 물론 내년에도 좋고 내후년에도 좋아요. 근데 이 실적 성장성 자체가 서프라이즈하지 않다. 예, 고만고만한 실적이다라는 어떤 측면에서는 현재 시장에 돈이 없고 유동성이 메말라 있는 상태에서 완전한 큰 성장성이 있는 종목에 지금 돈이 몰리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관점에서는 한미약품이 과연 그런 주도주급 수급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추세를 뛰어넘는 수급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있던 건 사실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신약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런 부분이 있다라면 이 추세를 넘어섰을 때 이 추세를 돌려 세우고 상승한다면 35만원에 살짝 밀리더라도 뚫어냈을 때는 40만원까지 가능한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40만원은 이전에 보시면 여기 윗꼬리 크게 달고 밀리고 여기 밀리고, 그렇기 때문에 뭐 쭉쭉 뻗어 나간다 하더라도 좀 맞고 밀릴 수 있는 자리다. 예, 그런 관점까지만 말씀드릴 테니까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